신진서 구단의 흑번, 어, 아, 최정 구단의 흑번, 신진서 구단의 백번으로 시작이 됐고요. 이 진행 자체는 초반 작전 자체는 여기까지는 뭔가 신진서 구단이 좀 가볍게 두려는 느낌이 컸거든요.
네.
그렇지만 이곳에서 최정 선수가 약간 연구에 대해서 백 퍼센트 안 돼 있었는지 여기를 두지 않고 이곳을 두는 선택을 했어요. 아마도 이렇게 하면 패를 걸어가는 게 좀 싫었던 모양인데 여기를 실전에 그냥 두면서 원래는 백이 좋아졌어야 돼요. 이곳을 붙여가면서 뭔가 판 자체가 좀 편하게 흘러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약간 다른 선택을 합니다. 어쩌면은 최정 선수의 이 실수가 상황 자체를 좀 바꿔놨다라는 생각은 들어요.
음. 네.
그리고 이렇게 살려가고 진행을 하면서 이 지점에서 신진서 구단의 멋진 수가 나옵니다. 이 나와 끊는 수는 최정 구단이 뭔가 예상하지 못했던 수예요. 왜냐하면 이 돌을 포기해가면서 사석작전을 펼쳤기 때문에 최정 구단이 예상 밖의 일이었거든요.
네.
그런데 여기서 최정 구단이 붙인 수가 원래 좋은 수는 아닙니다. 그냥 받아주면 특별히 이득도 안 되고 거의 똑같은데 오히려 확실하게 더 한 수 잡아야 돼서 더 손해가 볼 수 있는 악수가 될 만한 수법이었거든요. 오히려 이 교환이 없었다면은 흑이 손 빼고 이쪽을 둘 수 있었는데 지금은 백이 먼저 올 수 있어서 더 안 좋을 수 있었는데 아이러니하게 이 실수가 또다시 득으로 변환이 돼요.
음. 네.
이 선택이 좀 좋지 못했고 흑은 또 깔끔하게 잡으면서 형세가 만만치 않아졌습니다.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실수할 때마다 뭔가 묘하게 다른 방향으로 움직였어요. 초반부에는요. 그리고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이 실수가 컸기 때문에 흐름 자체는 흑 쪽으로 흘러 들어왔고 이 급소를 갔을 때는 흐름 자체가 어, 흑 쪽으로 뭔가 넘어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이 시점에서는 어, 이 바둑 모르겠다.
네.
아무리 신진서 구단이라지만 뭔가 흐름이 이상하다라고 느꼈는데요. 여기서 최정 선수의 약간, 약간 고질병이죠. 너무 쉽게 처리하는 수법이 나왔어요. 이렇게 잡아간 선택들이 너무 쉽게 처리를 한 셈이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약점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번 삼성화재에서는 잘 안 나타났었는데 아, 뭔가 여기 이 부분에서 최정 선수가 형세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봤는지 좀 쉽게 처리했는데 이 부분에서는 조금 더 강력하게 이런 식으로 젖혀서 싸웠더라면 본인이 좋아하는 두터움을 얻어가면서 충분히 둘 수 있었던 그런 대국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
네, 여기서 꽤 많은 시간을 최정 구단이 사용했는데요.
그러니까 여기서 시간을 거의 이십 분가량 들어가면서 한 선택이 지나치게 평범했고 그리고 좋지도 않았습니다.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최정 선수한테 좀 아쉬웠던 순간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수도 어떻게 보면 이거랑 같은 맥락이었습니다만 이 자리가 두터운 자리였고 이런 흐름이 돼서는, 이 공격하는 흐름이 돼서는 저는 무난히 백의 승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네, 하지만 여기서부터 또 바둑이 어지러워졌죠.
아, 그렇습니다. 이번 삼성화재배는 예상을 계속해서 거부해 왔거든요.
네.
여기서 단수 쳤을 때 이번에 신진서 구단의 장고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 단수 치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아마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끊어서 바둑을 끝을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 여기를 끊는 건 이젠 축이고요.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축이고, 또 이 자리에서 이제 흑이 젖혀서 진행을 하더라도 팩이 늘어서 두면 요 대마가 먼저 급하기 때문에 이런 데 끊을 여유는 없었거든요. 점점 흑이 어려워지는 상황이었는데 실전에는 이 느는 선택을 했습니다. 이 하변 쪽에서 신진서 구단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쉽게 버리는 선택마다 좋지가 않았거든요.
음. 네.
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개인적으로 좀 질문을 해보고 싶긴 합니다. 늘어서 선택을 했을 때 어떤 걸 생각하면 뒀는지, 혹은 형태가 어떻다고 봐서 뒀는지가 좀 궁금해요. 끊는 수가 조금 더 나아 보였을 텐데 뭔가 신진서 구단도 생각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아, 네. 네. 신진서 구단이 늘어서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최정 구단 기회가 생겼어요.
네. 이렇게 진행이 이 수순만 놓고 보면은 사실 이해가 안 되죠. 수순만 놓고 보면은 이거는 확실한 실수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이유가 있었더라도 아, 요, 요 부분은 확실히 신진서 구단 스스로가 좀 반성할 만한, 이겼지만 반성할 만한 또 그런 스타일이잖아요.
음. 네.
여기서 최정 구단이 넘어갔더라면, 넘어갔더라면은 뭐 아직 나쁘지 않은 승부였을 것 같은데 뭔가 여기서는 또 버티기 시작을 했는데 요수가 저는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버틸 거면은 여기 뒷맛이 나쁘기 때문에 최대한 멀찍이 뭔가 돌을 두면서 타겟 모양 구축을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,
아, 바로 다가가기보다는 이 반대쪽에서 모양을 다져 놓고 좀 더 강하게 두어가는 게 나았을까요?
그러니까 최대한 거리를 뒀어야 될 것 같아요.
아, 거리를 둬서요.
네, 왜냐면 백이 이렇게 도, 두게 되면 사실상 돌들이 이렇게 돼 있는 형태랑 비슷하거든요.
뭐 여기는 진작에 단수 쳐놓고 이렇게 들여다봤으면 결국은 이런 식으로 돌이 백이 세력권이 만들어질 텐데 여기 돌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멀리 있는 게 조금 더 타기에 유리한 장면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세력 속으로 다가갔다. 여긴 사실 백의 세력이 있는 건데 다가간 셈이 되었다. 그래서 실전에는 어쩔 수 없이 이 세력을 안 만들어 주려고 여기를 붙였는데 그 수도 여기서 기인한 게 아닌가. 원래는 무조건 나와 끊어야 되는 자리였거든요. 근데 세력이 쌓이면 이 돌이 위험해질까봐 이곳으로 붙였는데 이 다음에는 실질적으로 기회는 좀 없어졌던 것 같아요. 그만큼 이 돌이 살아오는 순간 흑의 유일한 장점이었던 집으로의 압도적인 우위가 무너졌고요.
음, 네.
그러다 보니까 좌우가 갈라진 흑돌들을 수습하기도 어렵거니와 수습한 다음에도 좀 집으로 부족한 순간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
아, 한쪽이라도 확실하게 살아뒀어야 이 승부를 보기가 좀 더 수월했겠네요.
네, 확실히 좀 더 버티고 또 버텨서 확실하게 우위를 가져간 다음에 그 다음에 뭔가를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어느 정도 타협적으로 이동을 한 것이 그 정도 형세가 아니었던 거죠.
음.
그래서 최정 구단 여기서 또다시 버티기 시작합니다.
네. 이 붙여간 수도 저는 그냥 최정 구단이 이 초읽기에 몰려서 판을 단순 어지럽게 만들려고 붙여간 수인 줄 알았거든요.
어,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최정 구단의 감이 살아있다는 게 이런 거를 방패를 해놓고 이쪽 끊는 선택을 해서 또 버티기 시작했어요. 이 한 점을 잡았을 때 움직이는 뒷맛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었던 거죠. 이 순간이 어떻게 보면 최, 어, 신진서 구단에게 마지막 고비였던 것 같아요. 최정 구단이 잘 버텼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더 위기 상황을 만들었습, 만들었다고 봐야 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 붙이는 실수를 한 다음부터는 원래는 기회 없이 끝나야 됐는데 이 버팀이 좋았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에게는 한 번 더 흔들릴 수 있는 순간이 있었습니다만 여기서 정확하게 이곳을 두면서 정리를 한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.
아, 신진서 구단에게 이때 생각 시간이 꽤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. 이 시간이 남아 있었다라는 것도 결국 신진서 구단이 좋은 자리를 찾아가게 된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네요.
네, 이제 이 시간 한 배를 해놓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생각한 끝에 안전하고 정확한 선택을 한 거, 이것이 저는 신진서 구단의 마지막 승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